때문에 그렇게 오늘 교회 운영 협의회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로부터 사십일 절까지는 이제 제이 차 선교 여행이 시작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선교 여행이 시작되죠. 그래서 십삼, 십사, 십오는 일 차, 십육, 십칠, 십팔은 이 차, 십구, 이십, 이십일은 삼 차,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은 사 차 로마의 죄수의 몸으로 가는 여행 해서 어, 사도 바울이 사 차에 걸친 선교여행을 하는데 십삼 장부터 챕터를 차지하는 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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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어? 박수가 삼, 삼, 칠 박수 있잖아요. 거기다가 한 개만 더 쓰세요. 그럼 됩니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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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렇게 해서 십삼 장부터 선교여행이 되는데 오늘 십오 장 뒷부분에서 이제 이 차 선교여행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차 선교여행을 할 때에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게 되는 겁니다. 그것도 뭐 바람직한 이유로 갈라선 것이 아니라 견해 차이로 갈라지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왜 두 사람이 견해 차이가 났느냐? 성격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다 보면 반드시 성격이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나와 동일한 성격을 가질 것을 기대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격 차이는 아무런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성격이 달라야지 세상 사람이 다 똑같으면 되겠습니까? 그런데요, 성격 차이로 인해서 충돌과 다툼이 일어나서 그것이 죄가 되는 경우가 혹시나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격 차이로 좀 충돌하더라도 죄를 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도들 간의 성격 차이로 인해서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문제를 잘 해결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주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하시기 때문이고, 둘째로는 성도들끼리는 하나 되라고 주께서 부탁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격이 달라서 충돌이 일어난다. 부부끼리도 그럴 수 있는데 수천 명 모여가지고 그런 일이 안 일어난다는 걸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본문에서 바울과 바나바의 충돌을 통해서 몇 가지 진리를 찾아보고 그것을 우리가 때로 성격으로 인해서 충돌이 날 때 적용을 해보자 합니다. 첫째로는 영적으로 성장한 사람들이라 해도 성격 차이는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다 신앙이 좋다 그래도 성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새벽 기도 나와가지고 둘이 주께 기도하고 두 시간 끝난 다음에 또 와당탕 싸울 수도 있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경 많이 알고 헌신되고 기도하는 사람들도 성격 차이는 있을 수 있다 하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는 예루살렘 공회에서도 같은 편에 섰고 은혜로 말미암는 구원의 진리를 옹호했고 신학과 진리에 대해서 완전히 일치한 사람이고 둘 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교에 완전히 헌신된 사람이고, 그리고 바나바는 다소에 가서 바울을 찾아다가 안디옥에서 함께 사역하도록 그렇게 권고한 사람이고 일 차 선교여행도 함께 했고 함께 고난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실제적인 문제 딱 부딪히니까 아, 그만 성격 차이가 드러나게 됐고 싸움이 붙게 됐습니다. 그 문제는 뭔가 하면 바나바의 조카인 마가 요한을 이 차 선교여행에 데리고 갈 거냐 말 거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 별로 뭐 중요치도 않은 문제 가지고 두 사람이 된, 아, 아주 강하게 부딪혔어요. 삼십구 절에 보니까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졌다 그랬습니다. 심히 다투고 뭐 육두 문자를 썼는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심히 다투고 피차 갈라졌다, 갈라섰다 이거예요. 그래서 바나바는 조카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갔어요. 구브로, 사이프러스. 사이프러스가 바나바 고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고향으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소아시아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 중에 누가 옳습니까? 누가 옳은 거예요? 바울이 잘했어요? 바나바가 잘했어요? 예. 이 성경을 기록한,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 성경을 기록했더라? 사도행전을, 아, 누가가 기록했죠. 예. 성경을 기록한 누가는 뭐 이 사람이 옳다 저 사람이 옳다 이런 판단을 내리고 있지 않습니다. 바울의 장점과 바나바의 장점이 서로 부딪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의 장점은 뭔가 하면 한번 하면 한다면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한다 해놓고 중간에 뭐 어려워서 도망가고 이런 것은 바울의 시각으로 볼 때는 아주 이건 못 쓰는 인간이다 이거예요. 그러나 바나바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부족한 점이 있어도 받아주고 격려하고 세워주고, 그러니까 마가 요한이 좀 어리고 의지가 약하고 그렇지만 일 차 선교여행에서는 포기하고 어려워서 했지만 사람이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다시 기회를 주어서 이 차 선교여행에 데리고 가자. 바나바는 그런 거고, 바울은 아니 한번 한다고 했으면 해야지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는 이런 인간은 쓸 수가 없다, 이렇게 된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때로 사람의 장점이 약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나는 이게 장점입니다 해도 그 장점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어? 그 장점이 때로는 단점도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한 가지 이런 것을 볼 때에 위로가 되는 것은 이렇게 위대한 사람들에게도 어, 장점이 단점되고 서로 양보할 수도 없고 서로 심히 피차 다투고 그런 일도 있을 수 있다 하는 것을 볼 때에 우리는 서로, 서로 싸울 때에도 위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한참 싸우다가도 잠깐 쉬자고 바울과 바나바도 싸웠느니라 이러면서 싸우시라 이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부족한 면이 있어도 계속해서 사용하시고 이 차, 삼 차 선교여행에 크게 쓰셨다는 것입니다. 부족한 점이 많은 우리에게도 큰 격려가 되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견해 차이가 나서 좀 충돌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을 중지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교회에서 성격 다른 사람 만나서 충돌한 경우에 교회를 떠나버리고 하나님의 일을 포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의 성격 차이가 죄로 이어지는 바람직하지 못한 경우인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충돌한 이후에도 각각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습니다. 선교팀이 한 개가 아니라 두 팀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 바나바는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소아시아로 가고 어, 이렇게 됐습니다. 두 팀이 됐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초점은 바나바에게 있지 않아요. 바울에게 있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어, 소아시아와 유럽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의 기록은 바나바는 페이드 아웃 되고 바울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뒤에 나오는 서신에 언제나 바나바에 대해서 마가에 대해서 좋은 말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가 내게 참 유익하니라, 저를 데리고 오라. 감옥에서도 언제나 좋은 말을 쓰고 있지, 그 화상 어? 그거 나하고 한번 싸웠으니 그 인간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아니했다 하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두 사람이 서로 양보해서 합력을 했으면 두 사람에게 다 유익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바나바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을 것이고 바나바도 사도행전 십육 장 이후에도 그의 이름이 계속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아쉬움이 있는 곳에 배움도 있고 성장도 있습니다. 우리가 성격 차이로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에도 죄로 이어지지 않도록 우리는 서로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성격 차이로 막 다툼이 일어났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아, 우리가 문제 핵심은 뭐냐? 문제 핵심을 딱 집어내야 돼요. 이게 복음의 핵심인가 아니면 사소한 문제인가? 복음의 핵심이라면 절대 양보할 수 없어요. 그러나 사소한 문제 같으면 오십 오십, 오십오 오십오 딱 양보해서 중간 지점을 찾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성서적인 원리는 뭐냐? 손에 쟁기를 잡고 뒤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는 바울식의 원리냐? 아니면은 요나에게도 제이의 기회를 주신 은혜의 하나님의 원리냐? 이걸 가지고 잘 판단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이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뜻은 뭐냐? 내 성격을 좀 고치고자 하는 거냐? 아니면은 선교팀을 둘로 나누고자 하는 거냐? 하나 하나님의 뜻을 기도하면서 발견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영국의 해군 제독 넬슨 경이 배를 순시하다가요, 갑판에서 싸우는 두 장교를 보았답니다. 장교가 갑판에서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는 어, 넬슨 제독이 두 장교를 딱 붙들어 놓고 어, 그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멀리 보이는 적함을 가리키면서 여보게 제군들, 그대들의 원수는 저기 있네. 그대들끼리가 원수가 아닐세. 요렇게 말을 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끼리 차이와 충돌이 있을 때에는 공동의 원수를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부싸움 났을 때 부부싸움, 부부싸움이 해결되는 제일, 제일 좋은 방법은 애가 나가서 옆집 아이한테 얻어 터지고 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애가 나가서 옆집 아이한테 얻어 터지면 부부가 막 싸우다가도 딱 끝이고 공동의 원수 옆집 부모하고 싸우게 되는 겁니다. <laughs> 그렇게 되면 문제가 싹 해결이 된다 이거예요. 우리는 우리끼리는 원수 아닙니다. 우리 성격이 다르고 어떤 때는 가끔 우리끼리 육두 문자도 좀 오가고 하지만 우리는 원수 아닙니다. 우리의 원수는 누굽니까? 마귀의 마귀, 마귀를 향해서 우리의 싸움을 제기하고 그리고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 부르면서 먼저 헌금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최현숙 교수님의 찬양음악회로 들어가겠습니다. 복음성가 이 권 팔십 장, 사랑이 구주를 죽게 했네 왜 날 사랑하나. 팔십 장. 사랑이 구주를 죽게 했네 왜 날 사랑하나. 겸손히 십자가 지시었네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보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 삼 절합니다. 내 대신 고통을, 내 대신 고통을 당하셨네 왜 날 사랑하나. 죄 용서 받을 수 없었는데, 없었는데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버림받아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때로 성격이 달라도 공동의 적을 바라보게 하옵시고 우리의 성격 차이가 다툼이나 죄로 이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예물 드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축복하시고 더 드릴 수 있도록 성도들의 삶과 가정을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 최연수 교수님이 위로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의 주제로 오늘 찬양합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영혼에 큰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최연수 교수님은 예원학교 재학 중에 도미하셔서 미국의 피바디 음악원에서 학업을 마쳤습니다. 이 피씨가요, 괜찮은 사람도 있는데 <laughs> 피어리, 피카소, 피다고라스, 피바디. 네, 피바디 음악원에서 마치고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워싱턴 시립대학에서 교수로 재직하면서 활동을 하셨습니다. 아, 한국에 오셔서 많은 활동을 하시다가 침례신학대학교에서 벌써 십 년째 교수 생활을 하고 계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최한승 장로님 아버님이 우리 교회 잘 섬기시다가 작년에 소천하셔서 벌써 일 주년이 되셨습니다. 오늘 위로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으로 큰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최연수 교수님 나오실 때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